공격!
칼이 없다. 이런 주제.
빨리 뜯어. 내가 보고 싶어.
비켜. 늦게. 늦는다.
아니, 아니야, 아니야, 아빠. 돌려서 찍어야 돼.
찍고 있어요. 찍고 있어요.
아빠 이제 뜯어.
찍고 있어요.
손 조심해.
이거 펜인데.
응, 카드 안 보여.
내 책인가?
소개.
이거 책이야?
응.
응. 조준서.
이거 만들기야?
응, 만들.
와, 이것도 책인데? 이거 똑같은.
실험 세트.
어, 이렇게 주는구나.
아빠, 이거 똑같은 거.
응.
응.
왜 이 책이 서울책이라고 해야 돼?
스티커네.
음.
이거 왜 이렇게 힘들지? 이거
나머진 책입니다.
책을 꺼내.
응. 꺼내보세요.
꺼내. 엄마 책을 꺼야 돼.
응.
책을 꺼내.
어?
기다려.
이제 이거 예준이가 칠해야지요.
엄마 같이 칠해줘. 같이.
응.
엄마 같이 칠해줘. 이렇게. 이렇게. 엄마 해주세요. 엄마 해줘. 뭐야, 모르겠어. 엄마 해줘. 해주세요, 엄마. 해줘.
예준이가 해야죠.
응, 모르잖아, 나도. 해줘.
안 돼요.
응, 나 어려워. 응.
말고. 이거 그럼 치우고. 잠깐만요. 예준이 쪽으로 좀 당기고.
안 해. 아, 뭐야, 무슨 색이지? 너무 하얀색이잖아. 이거 너무 하얀색이잖아. 하얀색.
예준이가 이거 색칠해.
너무, 엄마 같이 해주세요.
너무 힘들었다. 5분 걸렸나?
이거 내일 아빠가 오늘 아빠야 이거 세트해야지.
그래, 아빠랑 색칠해. 엄마 예전 다 했어. 다리 쥐나.
아빠 이거 뜯어봐.
그렇지, 한번 해볼까?
이거 뜯어. 이거 뜯어.
응. 아, 이거 하고 뜯어줄게.
아빠 이거 언제까지 기다리지?
올려.
아빠 이거 언제까지 기다려?
예준이 끝났으면 중지 이렇게 눌러야지.
준지!
예준이 59초만 했네.
우와.
다시 시작 누르고 해. 시작!
아! 와이!
예준이 선생님 이건 뭡니까?
크리퍼 버너 세트.
병원 노래 세트입니까?
키퍼 들어있고.
응. 이거 다 붙여야 되네?
스티커는 나중에 붙이자. 이건 먼저 갖고만 놀아.
아빠 스티커 낮에 붙여.
응.
응.
어떤 거?
이거 다 버리지 말라는 거죠? 자, 열어볼까?
아빠 이.
예진이 이거 이렇게 잠겨 있으면 이렇게 여는 거야.
네.
돌려서 열어요.
지금 열어놓은 건데. 이렇게 열어야지.
우와, 이게 우와, 공간을 가득.
우리 가족 사랑해. 우리 가족 행복해. 우리 가족, 우리 가족.
예지 쳤어. 모두 알게게 보여라. 시.
높은 곳에서 시작봤을 그런 그거를 다 괴물 집었어.
혼자보다 둘이 가자는 말, 대신 발이 되어주겠다는 말, 체온을 함께 나눈다는 말, 힘들 때 같이 가자는 말.